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 눌림 자체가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는 딱 확실한 거 단순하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단순함 속에서 답을 찾겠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실적이 어느 정도는 기반이 되어 있는 좋은 종목을 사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송원산업도 실적이 기반이 되다 보니까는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었다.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카카오랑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전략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다르게 움직일 필요는 있겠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분명히 하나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다시 분석을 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도 오늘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싹 브리핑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뭐 코스피도 1% 이상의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도 0.79%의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조금 상승 종목이 너무나도 적다 보니까는 탄력적인 면에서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래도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좀 봐야 되는 것들이 뭐냐라고 하면은 연말까지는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내년 포트폴리오 구성을 염두를 하시고 실적을 기반으로 내년에도 이익이 증가가 되고 수익성 개선이 가능한 종목들 중심으로 철저하게 선별을 해서, 철저하게 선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실적이 괜찮으니까 사야겠다 이게 아니라 정말로 실적 수익 개선이 가능한 종목들을 선별을 하셔서 차분하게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은 수익적인 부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면은 송원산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19,900원 이하, 근데 여기서 어떤 설명을 드렸냐면은 1분기에서 3분기 급격한 원재료랑 이제 운임 상승에 어려운 여건에서도 판가 인상을 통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핵심적인 포인트고, 4분기도 판가 인상에 대해서 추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아직까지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우리가 수익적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는 결국에는 실적이 기반이 되다 보니까는 좋은 이슈를 붙여서 상승을 시킨다. 상승의 타이밍은 언젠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좋은 종목을 잘 잡아 놓는 게 핵심적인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송원산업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수익 인증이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지금 인증 자체를 보면은 뭐야 금액이 너무 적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초보자분들이 오셔서 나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만들어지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느끼셔야 돼요. 단순하게 나는 투자금이 작으니까는 회비를 내면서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큰 오산이에요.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자산이 늘어났을 때 여러분들 스스로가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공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면은 어디 가서 주식으로 손해는 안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 진행을 하고 있는데 나는 투자금이 적어서 또 회비가 너무 비싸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항상 우리는 나중을 대비를 하는 거예요. 투자금이 적을 때 저랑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고, 아, 이 종목이 이런 내용적인 부분, 이슈적인 부분이 있구나, 아, 이거랑 엮여서 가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스스로 거로 만들으셔야지 나중에 투자금이 늘어났을 때 정말로 편안하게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수익 나신 분들 축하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송원산업 역시나 실적이 베이스로 기본이 깔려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시장에 대해서 좀 한번 브리핑을 해드리면은 오늘도 시장이 눌려서 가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는데, 한국 BNC는 지금 굉장히 상승적인 부분, 뭐 18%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한국파마는 좀 답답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의아한 부분이에요. 왜 두 개가 같이 묶이는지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아실 거고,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 돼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웹툰도 NFT 시장에 진출을 한다. 그래서 움직이는 게 미스터블루, DNC 미디어 이런 종목들인데, 키다리 스튜디오가 그 중에서는 그래도 좀 대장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고, 근데 대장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못 가고 거의 뭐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관심을 갖고 매수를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오늘 한일 무역전쟁 당시에 국산화가 이슈였던 레지스트 국산화에 성공을 했다라는 소식 자체 때문에 동진쎄미켐이 갭을 띄우고 아래 위로 흔들고 같이 가는 게 송원산업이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이슈적인 부분을 알고 미리 들어간 게 아니라 좋은 종목을 사두니까 이런 이슈가 붙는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 폴리 이미드 쪽은 경인양행, 에칭가스 쪽으로는 ENF 테크놀로지, 후성, 원익 머티리얼 등등이 있고, 이게 뭐 꼭 국산화 이슈로만 가는 건 아니에요. 동진쎄미켐은 국산화로 가는 건 맞지만 뭐 후성이라든지 원익 머티리얼 이런 것들은 꼭 국산화 이슈가 아니더라도 내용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고, 이게 좀 환율의 영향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도 아침에 반짝 반등한 후에는 약간씩 밀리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연말까지 당분간은 우리가 시장에 대해서 차분하게 보고 실적이 괜찮은 종목들, 지금 위치도 괜찮은데 만약에 여기서 더 밀렸을 경우에는 더 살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나이스한 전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카카오에 대해서 이제는 좀 매수권까지도 굉장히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RSI가 30.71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30 이하권으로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거는 좀 중장기 관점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끌고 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무조건 우리가 대형주를 잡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준점을 말씀을 드렸지만 RSI 30 이하권에서는 우리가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비중을 추가를 할 때도 빠진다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막 이것도 이때 사고 저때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하다 보면은 현금 자체가 묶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거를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무조건 기준점을 딱 정해놓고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 그게 결국에는 RSI 30 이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을 때도 카카오 회사가 망할 것 같다라고 물어보면, 망할 것 같냐라고 물어보면은 아니요, 안 망해요, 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잖아요. 대신에 우리가 그만큼 장기적으로 끌고 가겠다라고 하면은 좋은 매수가에서 기다렸다가 잡는 게 굉장히 편안하게 끌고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지금 여기서 RSI 30에서 매수를 했는데요, 근데 이거 또 빠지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샀기 때문에 그러면은 또 RSI 30 왔을 때 여러분들이 2차적인 매수를 진행을 하셔도 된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나는 RSI 30 이하에서 여기서 1차적인 매수를 했는데 더 빠져서 RSI 30 이하로 한 번 더 왔어요 라고 보면은 결국에는 1차 매수, 2차 매수 한 다음에 상승적인 부분이 만들어지고 수익적인 부분으로 편안하게 끌고 갈 수 있다. 대신에 대형주기 때문에 워낙 무겁기 때문에 탄력성은 떨어지지만 끌고 가기에는 굉장히 좋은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게임 섹터가 아직 끝나지는 않았어요. 저는 앞으로도 게임 섹터 관련해서는 기대를 많이 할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 지금 산업에서 기대를 하고 있는 게 뭐 자동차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빼놓을 수 없는 게 게임 산업에 대해서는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게임을 굉장히 잘 만들고 잘하고 인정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도 딱 정부에서도 알 거 아니에요. 아, 게임 섹터를 좀 많이 발전을 시켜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카카오 게임즈를 지금 단순하게 빠졌기 때문에 아씨 망했네 이런 생각이 아니라, 우리는 여기서 샀잖아요. 여기 91,000원 이하, 지금 VIP방 같은 경우에도 뭐 87,500원 이하로 지금 반 정도 채워놓은 상태인데, 그러면은 RSI 30 이하로 내려왔을 때 2차적인 매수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보면은 평단 관리를 어느 정도 하면서 우리는 성장성이라든지 앞으로의 NFT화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끌고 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단순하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NFT 게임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세계적인 추세를 따라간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도 뭐 당연히 공산당이 아니기 때문에 이 규제가 어느 정도는 좀 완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있고, 미르포가 결국에는 성공을 했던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잘 돼서 성공을 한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랑 중국에서는 런칭 자체를 안 했어요. 근데 세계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도 꼭 우리나라에서 뭔가 게임 회사를 게임을 런칭을 안 한다라고 하더라도 글로벌 게임을 만들 수 있는 여력 자체는 굉장히 충분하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보라코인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할 생각을 하고 카카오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빠지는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 너무 겁먹지 마시고 좋은 종목은 빠지면은 아, 우리가 좋은 매수의 기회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던 거는 분명히 이게 상승적인 시기라든지 뭐 이틀 3일 뒤에 급등이 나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맞춰드릴 수는 없지만 확실하게 우리가 알고 기대를 하고 좋은 종목이 싸졌을 때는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카카오 게임즈는 제가 게임 관련해서는 1픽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빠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없고 빠지면은 더 살 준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RSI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세팅을 어떻게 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RSI 이거를 치면은 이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RSI 딱 클릭하면은 여기 밑에서 만들어지는 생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조지표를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나는 초보자인데 아, 이것도 좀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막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옆에서 좋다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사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 나는 손절에 대한 두려움 자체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RSI 30 이하에서 차라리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